누워 있었잖아.
음,
좀 이렇게 대외적으로 활동을 못 하셨잖아.
네.
그때 실질적인 경영이라든지 운영은 이재용이가 했단 말이지. 하고 있었단 말이지. 그렇기 때문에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
<laughs> 이건희 씨 아시죠? 얼마 전에 좀 별세를 하신, 네.
응, 그렇지.
고 이건희 씨가 이제 별세를 하시고, 이 남은 이제 그룹, 삼성그룹.
음, 음,
이 삼성그룹의 앞으로의 좀 전망 괜찮을까요?
음. 괜찮지 뭐. 뭐 이 세계적인 뭐 기업이 뭐 하루아침에 뭐 어떻게 되겠나.
네. 음,
근데 지금 주식 뭐 이런 변동이 좀 있었잖아.
음. 예. 주가가 지금 요동치고 있죠.
주가가. 그거 같은 경우는 신축년 중반도 갈 것도 없고 초에 이게 다 안정적으로 다 다시 돌아갈 거예요.
예, 예. 네.
안정적이 될 거라.
선생님, 그렇다면 선생님이 보시는 이 삼성의 어, 가장 큰 변화, 내년에 있을 가장 큰 변화가 있다면 한 가지만 짚어주시겠어요?
음, 음. 탄탄한 회사잖아. 기업이고.
네.
알다시피 뭐 이병철이부터 시작해서 정말 탄탄하게 왔는 그런 회사니까 큰
그렇다면 이건희 씨가 별세하시고의 삼성은 큰 뭐 고난이나 시련 같은 건 없겠네요.
없다고 봐야지.
어,
이건희가 얼마나 영리한 사람이고 또 그만한 자리까지 올라갔을 때는 다 대비를 했을 거란 말이야. 어? 그 때문에 이건희 실질적으로 이건희가 누워 있었잖아. 좀 이렇게 대외적으로 활동을 못 하셨잖아.
네.
그때 실질적인 경영이라든지 운영은 이재용이가 했단 말이지.
음,
하고 있었단 말이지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이건희 씨가 빠진 삼성이라 해도 크게 변화될 건 없다.
네.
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이병철 회장이 자, 땅을 다지고 기둥을 세웠다면 이건희 회장은 건고하게 진짜 탄탄하게 진짜 아스팔트에 막 철근 이빨 박아가 진짜 비바람이 불어도 쓰러지지 않는 그런 벽을 둘렀다면 이재용 이 사람은 진짜 그 틀 안에서 화려한 기와를 얹어서 잘 관리를 하는 나는 그런 형국이라고 보여지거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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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응?
아, 네.
그러니까 윗대에서 다 이렇게 다져왔던 그런 삼성이라면 한 번도 삼성이 뭐 흔들리거나 한 적은 없잖아. 더 좋아졌으면 좋아졌지 더 나빠질 그건 아니다. 또 쉽게 얘기해서 봐.
네.
삼성 반도체가 세계 탑이잖아요.
그쵸.
그치? 그 칩 안 들어가는 게 없잖아. 응?
네.
삼성 갤럭시라든지 아이폰이 보면 이 양대 산맥이잖아.
네.
어떻게 보면 1, 2위를 다투고 있잖아요.
네.
그 애플에 들어가는 그 칩이라든지 이런 게 전부 다 삼성에서 들어간단 말이야.
네. 네.
응? 망할 수가 없는 회사야. 뭐 어디 흔들릴 수가 없고. 그래서 앞으로는 삼성 괜찮다. Good.
괜찮다.
응.
더 상승을 치고 올라가겠다.
그렇지. 음,
선생님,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더 드릴게요.
음,
그렇다면 지금 선생님 말씀을 정리하면 지금 다니시고 있는 분들 한해서는 큰 걱정 없겠네요.
음.
대거 실직을 하시거나 이런 건 없을 테니까.
그렇죠.
어, 그리고 이재용 씨가 더 탄탄하게 올리면 승진할 일도 뭐 있겠네요.
어. 그렇지. 그러니까 큰 변화가 없다는 거야.
음,
그냥 이건희가 있든 없든 그냥 그게 회사 그대로 그냥 스무스하게 그냥 그대로 좋게 흘러간다고.
음. 자, 여기서 이재용 씨가 만약 회장이 되신다면 이끌면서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나요?
음. 그 사람, 이 사람이 딴 게 아니라 다른 사건으로 그거 관재가 들었는 게 있잖아.
네, 네네.
그거는 뭐 다 알다시피 그거는 이제 정부에 의해서 뭐 이렇게 됐는 거잖아.
음,
그거 말고는 조심해야 될 게 관재 구설이야. 뭐 이름 난 사람, 유명한 사람이다 보니 없을 수는 없는 거고.
그렇죠.
가만 이렇게만 간다면 별 탈은 없을 것 같아.
아, 크게 조심해야 될 부분은 없고,
지금 하는 대로만.
지금 현재 있는 그 관제만 좀 잘 넘기면 된다.
그렇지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오늘도 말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